저 뒤에 짤파밍도 한 스쿼드 있고.
근데 짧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
야, 이쪽 건너편에만 지금 두 판 내려.
네.
여덟 명. 이쪽에도 하나, 한 명 내림, 두 명 내림.
여기 경찰청, 네, 경찰서 쪽도 하나 내리고 가운데 쪽도 하나 있어요. 아니군, 여기 빨간 핑에도 하나 있어요.
참 많네.
차 타고 가네. 이 앞에 세웠다. 일단 경찰서 쪽에 두 명이에요.
나 일단 하나 잘랐어.
네?
아, 내 근처에 있다.
아, 얘네 저 봤어요.
아, 저 있다.
하나 기절.
나이스.
현우가 쏘던 애 기절.
기절.
확인.
쟤네 둘 저 안에 갇혔어.
아, 하나 죽었어.
하나는 내가 마무리해버렸어.
네.
딴 애 더 있는데 차 소리 나. 이쪽에서. 딴 팟인가? 큰 도로 쪽에서 총소리 나는데.
차 소리는 다른 애들이었을걸요, 아마.
딴 팟도 있긴 있어.
데킥 있네요, 저거. 데킥 드세요.
내 뚝배기.
저게 없네.
자기장 오는데?
별거 없네. 옆에 미니버스는 있던데.
버기도 있는데? 얼씨구?
건물.
아유. 딸피. 2층 기역자.
아이, 잘못 떠졌다.
일단
킬. 갈까요, 이거?
산마르틴 들어가기,
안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다음 원 뜨면은
앞에 사람.
어, 그러네.
하나 더.
어? 뭐야? 어?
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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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, 끝.
다 죽었어요.
와, 뚝배기다.
끝. 여기 1렙 뚝배기 멀쩡한 거 하나 있어요.
너무 버스인데, 이거?
뭐지 이건?
버스잖아. 아, 얘네랑 싸우고 파밍하고 있었구나.
<laughs>
아, 그래요?
괜찮아, 그래봤자 어차피.
아, 저기 있네.
시청자는
185. 이 마을에서 싸우고 있는데, 지금?
어?
싸우고 있어요, 싸우고 있어.
그런데
몇 명 안 남았다, 애들. 다 죽었다.
이걸 어부지리를?
50초 남아서 좀 애매해요. 빨리 못 끊으면 그냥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바퀴라도 터트리고 가죠.
뒤로 한 명 뛰는데?
어, 바퀴라도 터트리고 가자. 오케이, 하나 기절. 오, 꿀맛. 오케이, 하나 더 기절. 꿀맛. 아, 나 총 잘 쏘잖아.
아, 제 삼뚝인데.
가자. 자기장 줄어들어서 가야 될 것 같아요. 아, 총 너무 잘 쏘잖아.
시체는 많긴 한데.
버기 타러 갑니다.
잠깐만. 드링크 좀 먹고.
뭐야, 아직도 싸우네?
어?
아직도 있어?
한 놈 있는데 가야지 뭐. 가자, 가자.
그죠?
거기 어디야?
버기 굴러간다. 버기야! <laughs> 아니 혼자 갑자기 왜 굴러가?
어?
기름이라도 많아야지.
아, 뭐야.
아, 저건 또 뭐야?
얼씨구?
야, 앞에 사람 또 있어.
어?
또 있나 보네.
어, 많아, 많아, 많아.
저희 좀 이쪽으로 틀죠. 바위 쪽으로.
파워그리드에도 있어.
어?
아, 이 새끼들이. 지금 파워그리드에서 내려오는 방향 길에 우리 쏘는 거거든?
아, 확인 봤어.
핑 좀, 파란 핑. 2명.
얘도 자기장 나와야 되는데 왜 깝치는 거야? 왜 덤비는 거지? 파라 기절.
하나 더 기절.
둘 기절.
왜 덤비는 거야? 형, 저는 언덕 위에 있는 거 잡은 거예요? 파란 핑에 있는 애 잡았어요, 저는.
나는 다른 쪽인데, 그럼.
아, 일단 쟤네 한 명 살리고 있을 테니까 자기장 들어가죠.
아, 저기 뛴다.
아, 죽었다. 제가 기절시킨 애 죽었어요.
S방향도 있다.
형님 뛰시죠?
네.
아, 저 길리 거의 개피인데?
아, 길리 있어요? 아, 저기 있구나. 아, 전마구나.
저거 진짜 개피야.
아쉽다.
어디 있어요? 아, 피 채우네. 기절.
다운.
나이스.
기절.
나이스인데.
쟤 왜 혼자 피 채우고 있지? 나머지는 죽었나?
나머지 내가 뒤에 있던 거 하나 더 기절시켰었어.
기절인데. 땡겨볼게, 그냥 내가. 제 길리까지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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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갈 필요 없어.
아, 저 구상이 좀 부족하긴 한데.
돌아서 땡겨볼게, 돌아서.
어차피 가야 되긴 가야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앞에 사람 뛴다. 2명. S방향.
나도 봄.
아, 확인.
저희 봤어요.
하나 기절. 아, 둘 다.
하나 킬.
나이스.
아, 아니구나. 내가 잡은 게 아니구나. 아, 스커스 너무 잘 써지는데, 오늘?
뒤에 차 소리, 뒤에 차 소리, 뒤에 온다. 우리 오던 방향.
네, 확인.
나 로드킬 당하겠다.
일로 안 온다, 일로 안 온다.
아쉽잖아. 아, 자기장. 태워주세요, 태워주세요, 태워주세요.
일단 타요.
아,
여기 버스
일단 걔네 시.
버스 있네, 버스.
있는데, 버스. 도로에.
제가 버스 갖고 갈게요. 카가형 걔네 시체 뭐 좀 있어요?
없어, 없어.
구상도 없어요?
없어.
와, 이 게임 전체가.
잠깐만요. 구상 줄게요.
감사해요.
차 뭐 날라다녀.
버그, 버그.
어디서 뛰고 있었어요?
우리 앞에.
우리 앞에, 바로 앞에.
아직도 뛴다.
저희가 저거 봐줘야겠는데요?
예.
저 일단 죽어요. 어쩔 수 없어요, 이거. 버리고 가세요.
뭐야?
저 피 없어요.
약도 없어?
네. 그래서 구상 있는지 물어봤던 거예요.
애들 뛰던 거 핑 찍어주세요. 아, 쟤네구나. 저희 바로 앞에 확인.
보여요?
킬.
깔끔하잖아.
다 죽었어.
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못 살리나?
저는
아, 이거 살려도, 네, 살려도 체력을 못 채워요, 이거.
살아도 뛰어 들어갈 수 있을 네.
저기 260, 260 돌. 돌 뒤.
네. 일단 파밍 좀. 8배잖아.
내 시체에도 좋은 거 많은데 죽으면. 근데 멀음.
하나 어디 갔지, 시체?
앞에 사람 있어요.
좀 더 앞에.
바위 뒤에. 조심 조심.
260 길 건너.
자, 이쪽 보고 갈게요. 오른쪽 다 도는 거 혹시 있나? 위로 올라갈게요.
네.
다 보고. 285 연막, 285. 저한테 285니까 거기서 한 230.
아, 여기 있다. 여기 해우소 밑에.
아, 저 뒤에서 뭐 할게요.
킬, 킬.
아, 해우소 안에.
안에도 있네.
아, 해우소 안에.
해우소 안에.
아, 해우소 밑에 확인.
거기 아래 있다.
한 대.
한 대. 해우소 들어갔어요? 까비.
이쪽에 걔 아직도 있어.
해우소 킬.
킬.
오케이.
얘 아직도 있어. 내가 픽 찍어 놓은 곳쯤에.
오케이.
여기쯤. 저 초록색 나무 큰 거 하나 딸랑 있는 거 있지? 보여? 그 옆쪽에 있거든?
아, 초록색 핑이요?
돌 왼쪽 거 초록색 나무 그쪽 옆에 언덕에서 고개 왔다 갔다 해요, 계속.
아, 다른 데 먼저 볼게요. 저 거기 안 보여서.
카가형이 보고 있으니까.
내가 보고 있는 쪽이라고.
형 더 오른쪽. 330쪽 저 초록색 나무 하나 있는 거 있잖아. 지금 잠긴 거. 막 잠기려고 그래.
아, 봤어, 봤어.
거기 뛴다, 하나.
아,
왼쪽으로 뛰었어. 내려갔어.
밑으로 내려갔어.
이쪽 근데 다 어디 있는 거야?
없는 거 같은데?
왼쪽도 안 보이는
걔 하나 빠고 두 명 남았는데, 그러면?
그니까요. 얘네 다 어디 있는 거지? 왼쪽에 살짝 밀밭이긴 한데 밭에 숨어 있나?
저 앞에 보인다. 320에 하나.
아, 네, 확인.
또 싸우는데 다른 애들이랑?
바로 앞에 한 명 더 있었어요.
아니야, 아니야,
아, 가가형 맞은 거.
있어요, 있어요, 있어요.
아니, 내가 맞았어, 내가 맞았어.
내려갔어요.
한 명.
그 집 쪽 언덕으로 하나.
아, 얘네가 자리 좋네요. 일단은.
오른쪽 얘 밀면 되는데 얘가 이리로 내려갔거든요. 언덕을 아예.
아, 얘네 다 여기 있어.
아, 저기 있다.
아, 확인.
한 대.
하나. 하나 기절.
맞추면 바로 킬이야 저거. 이뚝이라.
살리네. 한 대.
하나 기절.
나이스.
하나 남았다. 라스트 하나. 다 정확해.
나이스.
나이스.
아니? <laughs> 나이스.
와, 9kill 했다.
와.
아, 킬템이 없어가지고 죽었네.
아, 깔끔.